울주군민을 대상으로 하는 코로나십구 신속항원검사가 시작됐습니다. 혹시나 하는 걱정에 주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는데 첫날 검사에선 한 명이 양성 반응을 보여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PCR 검사를 받았습니다. 기존 검사 방식보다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문제가 있지만 숨은 감염자를 찾는데 얼마나 도움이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신혜지 기잡니다.
운동장 트랙을 따라 선별진료소로 하나둘 들어오는 시민들. 대부분 확진자와 접촉도 별다른 증상도 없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곳을 찾았습니다.
개개인이 진짜 조심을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저도 뭐 이래 괜찮다고 하지만 좀 불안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와가 하고 난 뒤에는 진짜 괜찮아요. 마음적으로도 편하고 심적으로 편하고.
울주군이 지역사회의 조용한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 숨은 감염자 찾기에 나선 겁니다. 신속항원검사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고 곧바로 검사 결과를 받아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져 검사 결과 양성이 나오면 현장에서 다시 한번 기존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열 명 중 한 명은 감염자인데도 음성이 나올 수 있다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에 울주군은 전수조사가 오히려 무증상 감염자 열 명 중 아홉 명을 걸러낼 수 있는 기회라며 일월까지 만 명을 검사해보고 확대 방안을 결정한다는 입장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선별검사소 운영 일주일 만에 무증상 감염자가 오백 명 가까이 나왔습니다. 일단 만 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해보면 추후 계획이 잡힐 것 같습니다.
첫날 신속항원 검사를 받은 오백사십 명 가운데 한 명이 양성 반응을 보여 PCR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